안녕, 나 박새주인 merhaba salam hello. 오늘도 기타 강좌 영상이야. 제목 봤지? 이 영상 보고 이 노래 못 치면 내가 200만원 줄게. 너무 어려워서 못 치겠어요 하는 사람 바로 댓글 달아. 바로 차단 박아버리라니까. 그만큼 쉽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책임지고 이 영상 보고 모두가 칠 수 있게 해줄게. 자, 오늘 강좌할 곡 찬님과 기리보이님이 피처링으로 한 뭐야 BYEYA 뭐야 바이야 제목 뭐냐? 아무튼 최근에 나온 졸라 신곡 신곡한 따끈이니까 노래 모르는 사람 꼭 들어보고 맛부터 보여줄게. 셋, 넷, 오! 오! 요것만 하루 종일 졸라게 치고 있으면 노래가 끝나있단 말이야. 너는 이런 거 좋아하잖아. 하루 종일 치고 있으면 되는 거. 바로 시작할게. 아, 코드 댓글 확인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잡아야 되는 코드 나와 있으면 저희 코드 편이니까 조직이 보기 편하신 걸로 보시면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반말 모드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존댓말로 했어. 자, 오늘 코드 barré 코드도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하면 되고, 오른손 치는 줄번호까지 자세히 친절히 상냥하게 알려줄 거니까 너네도 확실하게 배웠으면 좋겠어. 첫 번째 코드 D 마이너 9이라고 이름 뒤지기 어렵지만 그냥 요렇게 잡으면 돼. 손가락 내 잘 따라와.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손가락 똑같이 따라해. 막 음에 손가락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주고 오른손 5 4 3 2번 주실 거니까 코드 이름 옆에 5 4 3 2 7하고 나와 있는 거야. 이해해서 다음 코드 볼게. 다음은 G7 플랫 13이라고 이름도 뒤지기 어렵지만 barré 코드 잡는 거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그냥 잔말하고 잡으면 될 것 같아. 6 4 3이야. 이해했어? 그래서 여기에서 요렇게 바뀌는 거야. 다음 E 마이너 9이야. 아까 여기 5번 잡았잖아. 그대로 가면 돼. 그 다음에 이번에는 A7 플랫 13 이름 되게 어렵지만 앞에 루트만 변했어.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 요 진행만 알면 돼. 너네 윙윙 졸라게 좋아해가지고 똑같은 모양으로 두 칸만 이동하잖아. 요것도 똑같아. 여기서 요렇게 가는 모양, 또 여기서 요렇게 가는 모양만 외워가지고 두 칸만 이동하면 되는 거잖아. 정말 너무 쉽다라는 거지. 어려워? 어려우면 빨리 댓글 달아줘. 잘 봐. D 마이너 잡아주고 어떻게 하면 5번 줄 치고 4번 줄 치고 2, 3번 줄 동시에 빵 치고 살짝 하다 될 거야. 그래서 소리만 어떻게 되면 이렇게 딱 끊기게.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치면 혼나요. 누구한테 모르겠어요. 이거를 5, 4, 2, 3 생각보다 빠르게 쳐야 돼. 이런 느낌이야. 다음 이렇게 잡아주고 6, 4, 2, 4. 이해했어? 이어서 해볼게. 셋, 넷, 5, 4, 2, 3 잡아주고 6, 4, 2, 3. 또 하나 팁을 주면은 왼손에 힘을 풀어도 돼. 그치? 여기다 풀어볼게. 소리 멈춰지지. 요걸 이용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게. 잘 봐. 줄번호 5, 4, 2, 3 6, 4, 2, 3. 빨리 하면 요렇게. 그래서 왼손을 졸라게 연습해. 요렇게. 이거 하면서 딴 생각하면서 해봐. 그래서 왼손이 그냥 머리로는 모르겠어도 손이 할 수 있게. 나는 저기 컴퓨터 보면서도 딴 데 보면서도 천장을 보면서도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너네도 요렇게 하면 돼. 이해했어? 이렇게 하면은 안 될 리가 없다. 자, 그 다음에 두 칸 이동하면 되나? E 마이너 9 A7 플러스 13. 그치? 짠, 짠. 코드 이름 어렵잖아. 외우지도 마. 그냥 요렇게만 해. 요렇게만 졸리게 해. 졸리게 하다가 24번 더해. 그러면 될 수밖에 없어. 방금 틀렸지. 이런 거 뭐라 그래서 인간미. 자, 볼게. 그래서 이어서 보면 5, 4, 2, 3, 6, 4, 2, 3 가서 5, 4, 2, 3, 6, 4, 2, 3 요렇게만 하면 돼. 빨리 해서 원고 스피드 보여줄게. 셋, 넷. 요 정도야. 알겠지? 요것만 졸라게 하면 돼. 그럼 내가 이거를 한번 세 바퀴 돌아볼 테니까 연습이 된 사람은 나랑 같이 합을 맞춰보자. 셋, 넷, 둔둔짝. 마지막. 요렇게 하루 종일 치고 있으면 노래 끝나니까 이거 졸라게 연습해가지고 뭐 너네 스토리에 올라가가지고 바로 감성 잡아도 되고, 치면서 가사 어떤 가사인지 좀 봐봐. 그리고 우리 찬님과 우리 기리보이님 어떻게 노래하는지 좀 봤으면 좋겠어. 바로 노래 틀고 하는 거 보여줄 건데 무조건 천천히 연습하면 돼. 알겠지? 간다!
오늘이 가면 너나 남이야. 이렇고 저런 핑계 대니 벌써 넌 다른 품에
얼음잔치 요것만 껴쳐! 리듬 타면서
절대로 마세요 bitch. Yeah, 그동안 튀었지. 기분은 잘 나가는 말씨 나 때문에 배치잖아.
아! 오!
야 바꿔 먹었다.
이게 또 오른손 잘 보면은 오른손이 막 이렇게 희한하게 치는 것보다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면서 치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오른손 강좌도 나중에 해야겠다. 너무 쉽죠? 오른손은 진짜 딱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쳐야 돼. 그지? 약간 따봉하는 모양. 그치? 따봉하는 모양으로. 그래서 이거 치다 보면은 이게 다른 기타가 막 되게 겐세를 넣어. 막 그런 거 무시하고 우리는 따까따 이거만 하면 돼. 따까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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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cussive 이렇게 쳐도 되긴 하지만 맛이 안 살아. 너무 percussive가 들으면 뭐야, 기리보이님이다.
오늘이 마지막 내일은 킵해. 다 붙잡지 않는 그 클리셰. 꿀리지 않아 내 기세. 세상 모임이야 그냥 다 깨버려 우리 멘탈.
근데 기리보이 형이랑 나랑 좀 친해.
시달려왔던 이 악몽을 깼다.
3일 전에 같이 밥 먹었어.
탄산이 빠지고 꼬리는 사이다 빼고 갈아줘라 다이아.
이 형이 국밥에 소주를 좋아하더라고.
바이야 다이아.
미안해 구라야.
여기 왜야 갱내 맘이야. 라이야 그 알리바이 엮이지 말자 넌 남이야.
야!
내 눈에 띄지만 눈깔 돌아 스토리 is me.
내 눈에 띄지 마!
아니야 미안해 할 만한 실수.
미안해! 그렇지, 요렇게 가사까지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란 말이야. 알겠지? 언제 끝나냐 노래? 안 끝났으면 좋겠어서. 오랜만에 영상은 짧을 것 같다. 방금 이런 브레이크 있었는데 센스 있게 안 하면 돼. 방금 막 예! 나온 것 같은데 예! 나올 때 알아서 하지 마. 알겠지? 나는 했어.
왜 그랬을까? 몰랐어. 인간미. 오! 끝까지 쳐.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끝까지. 우리는 끝까지 가는 거야. 알겠어? 노래가 끝나도 멈추지 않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우리 찬님과 기리보이님의 BYEYA 비에야 뭐야? 칠수 에이씨 그만하자. 이렇게 치시면은 우리 BYEYA 아니 찬님과 기리보이님의 BYEYA 바이야 뭐야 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영상 보고도 못 치겠는 사람 진짜 댓글 달아봐. 내가 1대1 면담 해줄 테니까. 알겠지? 아, 고정 댓글 확인 아니 하시다가 안 되면 공망 생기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루시루스.